삼일교회 영아3세부 친구들 안녕! 우리 하나님께 멋지게 예배 드려야겠죠? 어떻게 하면 멋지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봐요. 깨끗하게 씻고 단정하게 옷을 입어요. 주변을 정리하고 예배 자리에 앉아요. 성경을 미리 준비해요. 하나님께 최고의 모습으로 예배드려요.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나요? 그럼 이제 예배 시작할게요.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예배할게요. 자, 두 손 모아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지켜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와 찬양을 아름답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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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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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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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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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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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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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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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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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사랑해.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낮에도 밤에도 지켜주시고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낮에도 밤에도 지켜주시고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친구들, 손바닥 성경책 다 가지고 왔어요. 우리 같이 손바닥 성경책 찾아볼까요? 손바닥 성경책을 머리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어깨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배꼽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무릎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펼쳐볼까요? 짠! 전도사님이 오늘의 말씀 읽어줄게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출애굽기 20장 8절 말씀. 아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오늘 생일 맞은 친구가 있나요? 케이크에 초를 꽂고 후! 생일을 축하하는 날은 모두가 기쁨에 잔치를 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생일처럼 모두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날이 있어요. 어떤 날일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0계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중에 네 번째 계명은 무슨 계명일까요? 바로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라는 말씀이에요. 모세가 백성에게 알려주었어요. 여러분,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안식일이 어떤 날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기억하고 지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시고 쉬신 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온 세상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어요. 그리고 바로 그 안식일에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예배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네, 네, 하나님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쉬신 것처럼 아빠도 엄마도 어린 자녀도 하나님 안에 쉬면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하나님은 예배를 기뻐하세요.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해요. 랄랄라, 엄마와 함께, 아빠와 함께 우리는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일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아주 기쁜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쁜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일은 아주 소중한 날이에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주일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소중하게 지켜야 해요. 하나님을 더욱 생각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예배를 멋지게 드리는 친구들이 될 수 있나요? 맞아요. 끄떡끄떡. 우리 친구들 모두 아주 예배를 멋지게 잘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멋지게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보시면서 하하하 후후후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 모두 그렇게 예배할 수 있죠? 우리 이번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멋지게 예배하는 우리 영아 3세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친구들 두 손 모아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멋지게 예배하는 아이들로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헌금이랑 헌금함 다 준비되었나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도 선생님이랑 이 하얀 책에 있는 내용을 먼저 해볼 거예요. 오늘은 18과예요. 18과는 39쪽에 있어요. 오늘의 제목은 주일에는 꼭 예배해요 예요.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해볼까요? 주일에는 꼭 예배해요.
주일에는 꼭 예배해요.
친구들, 여기 어떤 것들이 보이죠? 여기 깡총깡총 토끼가 보여요. 우리 손가락으로 한번 찾아볼까요? 슝! 짜잔! 여기 있죠? 그리고 엄마랑 아빠도 보이고, 무당벌레도 보여요. 우리 한번 무당벌레 찾아볼까요? 쭉! 짜잔! 여기 있죠? 근데 여기 군데군데 빈 곳이 보여요. 우리 뒤에 있는 스티커로 한번 같이 붙여줘 보도록 할게요.
18과 스티커를 찾아서 여기 두루마리 말씀 스티커를 쭉 떼서 짜잔! 꾹꾹꾹 붙여주고 우리 친구들 얼굴도 쭉 떼서 짜잔! 붙여주고 우리 토끼 친구 다람쥐도 쭉 떼서 꾹꾹꾹꾹 붙여주어요. 우와! 친구들! 다 붙여주었나요? 우리 한 장 뒤로 넘기면 교회가 보여요. 이거는 일주일 동안 엄마랑 아빠랑 같이 색칠해 보아요.
이번에는 노란 책을 같이 꺼내볼까요? 자, 여기 18과예요. 교회로 가는 자동차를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여기 있는 것을 조심조심 우리 뜯어볼까요? 조심조심 자동차도 여기 친구가 엄마 아빠랑 같이 어디를 가고 있을까요? 자동차를 뜯어줬어요. 자, 이번에는 자동차 바퀴도 조심조심 뜯어줄게요. 자동차 바퀴도 조심조심. 하나, 이번엔 두 번째 바퀴. 둘. 자, 우리 이제 이 자동차 바퀴 두 개를 여기에 같이 붙여줘 볼게요. 풀을 이용해서 쓱쓱싹싹, 쓱쓱싹싹. 자, 바퀴를 하나 먼저 붙이고 두 번째 바퀴도 붙였어요. 짜잔! 다 완성되었나요? 우리 부릉부릉 자동차 타고 어디를 가볼까요? 출발! 부릉부릉 어디로 갈까요? 엄마에게 가요. 자, 요번에도 부릉부릉 요번에 어디로 갈까요? 아빠에게 가요. 요번에 또 부릉부릉 어디로 갈까요? 부릉부릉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요. 우리 친구들 이번 일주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하나님께 멋지게 예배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출석 체크를 꼭 해주세요. 출석 링크는 영상 하단에 설명을 클릭하면 그곳에 있어요. 그곳에 있는 출석 링크를 꼭 눌러서 우리 친구들의 출석을 체크해주세요.